할렐루야. 이 시간 시간을 구별하여 주님 전에 나오신 분들, 온라인으로 예배하신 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 저희들을 깨우셔서 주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가 드린 예배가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저희의 마음이 언제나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의 첫사랑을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자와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11장 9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백부장들이 이에 제사장 여호야다의 모든 명령대로 행하여 각기 관할하는 바 안식일에 들어오는 자와 안식일에 나가는 자를 거느리고 제사장 여호야다에게 나아오매 제사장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다윗 왕의 창과 방패를 백부장들에게 주니 호위병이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되 성전 오른쪽에서부터 왼쪽까지 제단과 성전 곁에 서고 여호야다가 왕자를 인도하여 내어 왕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음에 무리가 박수하며 왕의 만세를 부르니라. 아달랴가 호위병과 백성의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 백성에게 이르러 보매 왕이 규례대로 단 위에 섰고 장관들과 나팔수가 왕의 곁에 모셔 섰으며 온 백성이 즐거워하여 나팔을 부는지라. 아달랴가 옷을 찢으며 외치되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하매 제사장 여호야다가 군대를 거느린 백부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를 대열 밖으로 몰아내라. 그를 따르는 자는 모두 칼로 죽이라 하니 제사장의 이 말은 여호와의 성전에서는 그를 죽이지 말라 함이라. 이에 그의 길을 열어주매 그가 왕궁의 말이 다니는 길로 가다가 거기서 죽임을 당하였더라. 여호야다가 왕과 백성에게 여호와 언약을 맺어 여호와의 백성이 되게 하고 왕과 백성 사이에도 언약을 세우게 하며 온 백성이 바알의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허물고 그 제단들과 우상들을 철저히 깨뜨리고 그 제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이니라. 제사장이 관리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을 수직하게 하고 또 백부장들과 가릿 사람과 호위병과 온 백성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성전에서 내려와 호위병의 문길을 통하여 왕궁에 이르매 그가 왕의 왕좌에 앉으니 온 백성이 즐거워하고 온 성이 평온하더라. 아달랴를 무리가 왕궁에서 칼로 죽였더라. 아멘. 네, 어느 마을에 아주 오래된 큰 시계탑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 시계는 마을의 중심에 서 있어서 이 사람들은 늘 그 시계를 보고 시간을 맞추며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시계가 자꾸 틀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날은 굉장히 빠르고 어떤 날은 굉장히 느려졌어요. 결국 사람들은 각자 자기 시계를 믿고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을은 점점 혼란스러워졌어요. 약속 시간은 지켜지지 않았고 이 상점의 문 여는 시간 또한 제각각이 되고 사람들 사이에 다툼까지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시계탑을 고치기 위해 여러 방법을 시도했습니다. 이 바늘을 바꿔보기도 하고 이 겉모습을 새로 칠하기도 하고 최신 부품을 덧붙여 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손을 대도 시계는 제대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한 기술자가 와서 시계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한참 동안 말없이 살펴보더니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이 시계가 고장이 난 이유는 겉이 낡아서가 아니라 중심축이 틀어졌기 때문입니다. 이 기술자는 새 부품을 달지도 않았고 디자인을 바꾸지도 않았습니다. 다만 처음 이 시계를 만들 때 맞춰놓았던 원래의 기준점으로 중심을 다시 맞췄을 뿐이었습니다. 그 순간 시계는 다시 정확하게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우리의 신앙생활도 이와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 새로운 말씀이 아니에요. 이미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 그 기준으로 다시 돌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이 요아스가 남유다의 왕으로 즉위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11장 전반부의 내용을 보시게 되면 지금 남유다는 이 아달랴라는 여인이 섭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아달랴는 아합의 딸이자 여호람의 아내예요. 이전에 여호사밧 왕이 남유다와 이 북이스라엘 간의 군사동맹을 굳건히 하기 위해서 자신의 아들인 여호람과 이 아합의 딸인 아달랴를 정략 결혼시켰습니다.
근데 이 여호람은 일찍 죽음을 맞이하였어요. 그래서 그의 아들인 아하시야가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하시야도 예후에 의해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면서 지금 남유다는 아달랴가 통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 아달랴는 아합의 딸 아닙니까? 그렇다고 하면 어떠한 삶을 살았을 것인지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남편이었던 여호람과 이 아들이었던 이 아하시야에 대한 평가를 살펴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먼저 여호람에 대한 평가입니다. 열왕기하 8장 18절을 보시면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가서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이번 아하시야에 대한 평가입니다. 열왕기하 9장 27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아하시야가 아합의 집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니 그는 아합의 집의 사위가 되었음이로라. 여러분, 이 여호사밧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한 왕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고 했고 순종하려고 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또한 실수를 하였죠. 이 정치적인 이유로 아합과 동맹을 맺고 자신의 아들인 여호람을 아달랴와 혼인시켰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남유다의 바알 문화가 극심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여호람과 아하시야가 죽고 나서 아달랴만 남아있는 상태였어요. 근데 그녀는 자신이 가진 권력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악한 일들을 계속 해나갑니다. 1절입니다. 아하시야의 모친 아달랴가 그 아들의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왕의 씨를 진멸하였으나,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아하시야의 씨라고 하면 이 아하시야에게 속한 모든 아들과 친척을 의미합니다. 즉 왕위를 계승할 수 있는 모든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그 자손들을 모조리 죽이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아달랴의 손자도 해당이 되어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아달랴는 모든 왕의 씨를 죽이려고 하죠. 그런데 한 명 살아남은 사람이 있었어요. 2절입니다. 요람 왕의 딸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세바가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빼내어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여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게 한지라. 여기서 등장하는 여호세바는 여호람의 딸이자 아하시야의 누이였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이 요아스를 숨겨주었어요. 여러분, 왕의 후손을 살려주었다는 것을 아달랴에게 들킨다고 한다면 이 딸인 여호세바라도 죽음을 맞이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이 자신의 손자까지도 죽이는 사람인데 이 딸이라고 해도 예외는 없을 거예요. 그런데 그녀는 요아스를 숨겼고 살려주었습니다.
이 어떠한 이유가 있었는지는 알지 못합니다. 이 아달랴의 폭정이 너무 심해서 나중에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려고 했던 것인지, 아니면 요아스가 너무나도 불쌍해서 그를 살려줬던 것인지 이 성경에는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요아스를 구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 왕의 혈통이 결코 끊어지지 않는다는 약속이었어요. 지금 아달랴가 하는 학살은 이 하나님의 언약을 파괴하는 행위입니다. 즉, 이 아달랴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아달랴의 계획을 물리치시죠. 자, 3절입니다. 요아스가 그와 함께 여호와의 성전에 6년을 숨어있는 동안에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이 말씀을 보시면 이 요아스는 성전에서 6년이나 숨어 지냈습니다. 그런데 아달랴가 이 왕의 씨를 멸하기 위해서 숨어있는 왕자들을 계속 찾아다녔어요. 그런데 요아스가 숨어있는 곳이 바로 성전이었습니다. 이때 당시 성전은 이 파괴가 된 상태였어요. 자, 역대하 24장 7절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그 악한 여인 아달랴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전을 파괴하고 또 여호와의 전의 모든 성물들을 바알들 위하여 사용하였음이었더라. 이 아달랴와 아달랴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전을 파괴하였고 그 성물들을 취해서 바알을 위해서 사용을 하였습니다. 이제 성전은 성전으로서의 기능을 완전히 잃어버리게 되었어요. 그런데 요아스는 그러한 성전에서 숨어 지냈습니다. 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입었다는 거예요. 이 장면을 영적으로 생각해 본다면 어떨까요? 우리는 대부분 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어려운 일을 당하거나 힘든 일을 당하였을 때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로 들어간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을 지킬 수 있고 회복이 될 수가 있는데 그러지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고, 내가 지켜주겠다고 말입니다. 이후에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는 볼 수가 있어요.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이 제사장인 여호야다가 등장을 합니다. 역대하 23장 11절입니다. 왕의 딸 여호사브앗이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한 중에서 몰래 빼내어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게 하였으므로 아달랴가 그를 죽이지 못하였더라. 여호사브앗은 여호람 왕의 딸이요 아하시야의 누이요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내이더라. 이 역대하 말씀에 등장하는 여호사브앗은 여호세바예요. 이 같은 인물입니다. 그런데 그녀에게 남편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바로 제사장인 여호야다였습니다. 그래서 여호야다는 정치적으로나 종교적으로 나라가 지금 어떠한 상황인지 자세하게 알고 있었어요.
이 하나님께서는 모든 상황을 알고 있는 여호야다라는 제사장을 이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셔서 요아스가 왕위에 오를 수 있도록 도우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상황은 요아스가 이 하나님의 성전으로 피해 있는 상황 아닙니까? 이 여호야다는 하나님의 제사장이었기 때문에 이 성전에서 살았고 믿음 생활했던 사람일 것입니다. 그런데 아달랴와 아달랴의 아들들을 통해 하나님의 성전이 파괴되었고 이 성물도 빼앗기게 되었어요. 분명 여호야다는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이 분노를 했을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아달랴가 왕자들 학살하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 갓난아기인 요아스와 그의 유모를 만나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는 이들을 도와주었습니다. 그리고 아마 그는 때가 되었을 때 이 다윗의 혈통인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고 하나님의 정의를 세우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렇게 여호야다는 하나님의 때를 계속 기다렸어요. 그러다가 요아스가 7살이 되었을 때 백부장과 호위병들의 도움을 받으면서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는데 성공을 하게 됩니다. 12절입니다. 여호야다가 왕자를 인도하여 내어 왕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음에 무리가 박수하며 왕의 만세를 부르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아스가 왕이 되었어요. 그런데 아직 해결하지 않은 것이 있었죠. 바로 이 아달랴와 아달랴의 세력이었습니다. 요아스를 왕으로 세웠을 때 아달랴는 아직 살아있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야다는 이 아달랴와 이 그녀를 따르는 사람들을 모두 죽이게 됐어요. 여러분, 이 장면을 보시면 이 영원할 것 같은 아달랴의 시대는 끝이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아달랴가 아무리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무너뜨리려고 했어도 결국에는 이 하나님께서 무너진 정의와 공의를 다시 세우시고 심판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즉 모든 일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진행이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요아스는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살아있을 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군대 장관이 요아스를 지켜주는 것도 아니었고 군사들이 있던 것도 아니었어요. 어린 요아스 옆에는 이 유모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호세바를 통하여 요아스와 유모를 보호하셨고 이 여호야다를 통하여 요아스가 왕위에 오를 수 있도록 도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길을 인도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7살에 왕의 즉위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여호야다는 예후가 했던 것처럼 이 종교개혁을 합니다. 이 하나님과 언약을 다시 세우고 바알의 산당을 부수고 바알의 제사장을 죽였어요. 그런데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여호야다에게 말씀하신 기록이 없습니다. 예후 같은 경우에는 선지자를 보내서 아합의 사람들을 진멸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여호야다는 그러한 명령이 없음에도 종교개혁을 시작하였어요. 즉 율법에 비추어서 잘못된 부분들을 바로잡고자 했다는 것입니다.
그는 본인이 제사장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율법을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불순종했기 때문에 나라가 이 지경까지 왔다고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요아스를 왕으로 세운 다음 가장 먼저 한 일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일이었어요. 즉 그는 하나님과의 끊어진 관계를 먼저 회복하고자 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장 우선시되는 일이었다는 말이에요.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신 것 같으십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르지 않을 때 우리는 어려움을 겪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공의와 정의를 실현하지 않고 나아가면 결국에는 우리에게 부메랑처럼 돌아와서 우리를 힘들게 한다는 말입니다. 여호야다는 그러한 점을 깨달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시키지 않았음에도 주님과의 관계를 먼저 회복하려고 애썼고 주님의 대적들을 척결하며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실현해 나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세우면서 나아갔다는 거예요. 우리 또한 이 여호야다와 같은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 있다면 그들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인도해야 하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세워지도록 용기를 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자녀들에게 바라시는 삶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모두 여호야다처럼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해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첫 번째로 기도할 기도 제목은 우리들이 여호야다처럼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들을 분별하며 끝까지 충성되게 감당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두 번째 우리에게 환우들의 회복을 위해서 그리고 다음 세대의 믿음의 성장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내일 있을 성탄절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쁨으로 찬양하며 모두가 은혜로 충만한 성탄절 예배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아침에 함께 모여서 말씀을 나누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늘 저희들이 여호야다의 개혁에 대하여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저희들이 사람의 생각이나 시대의 흐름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여호야다처럼 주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중심을 세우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정의와 공의를 세워나가기 원합니다. 저희들에게 용기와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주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저희들을 친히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